직장부 A조 첫 번째 도전자 고영태 씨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어? 자, 다른 분들은 대기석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궁금해. 와.
아, 의상이 상당히 화려하신데.
와, 시선 강탈이다.
화려합니다.
와.
저게 뭐예요?
우리 공작새. 닭, 닭, 닭.
야, 이게 저 뒤에 어부바하고 있는 건가?
드디어 나오시네.
저 날개.
어, 제일 제일 궁금했는데 제일 먼저 나와.
저분이 제일 궁금하긴 했는데.
진짜 궁금해 나 이분.
안녕하세요.
예! 어, 멋있다.
직장부 A조 고영태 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쌈바에 빠져 고기 뒤집는 것도 까먹고 금천구에서 달려온 고깃집 직원 고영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삼바. 삼바. 어, 잘생기셨다.
아, 삼바.
대박이다.
고깃집 직원?
고깃집 직원?
네? 아, 저거 상추네, 상추. 상추였어? 상추네.
그래서 저 등에 쌈이구나, 저게.
직장부 A조 고영태 씨의 무대 지금 시작합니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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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터. 파이팅!
얼굴에 자신감이 아주 넘치네.
오.
응?
Let's go!
신나게.
파이팅!
와우. 와.
아, 그대여 변치 마오.
오호.
오, 그대여 변치 마오.
잘하는데?
잘해, 잘해.
불타는 이 마음을 믿어주세요. 말 못하는 이 마음을 알아주세요. 그 누가 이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당신이 없으면 나는 나는 못 살아.
와우!
와, 대박이다.
야, 야,
뭐야?
어,
그대여 변치마오.
어, 섹시하다.
불타는 이 마음을 믿어주세요. 말 못하는 이 마음을 알아주세요. 그 누가 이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당신이 없으면 나는 나는 못 살아.
헤이, 삼바, 삼바.
수많은 세월이 흐른다 해도 당신, 당신만 기다리며 살아갈 테야, 살아갈 테야.
와, 표정, 표정, 표정.
삼바! 삼바!
고영태 씨 올라트입니다.
삼바! 삼바!
와, 죽인다, 죽여.
난 내 맘속에 일 등이야, 오늘.
브라보! 브라보!
고영태! 고영태 일 등. 와, 너무 멋있다.
와. 고영태 씨 올아트입니다. 고영태 본선 직행. 고영태 올아트.
이야, 어떻게 지금까지 고기를 구웠어요?
고깃집에서 일해요.
미쳤다.
와, 이 끼를 숨기고.
아니, 이 끼를, 이 끼를 어떻게 숨기셨대?
와.
아니, 보통 이 꺾기나 이런 창법을 어떤 특정 가수에게 영향을 받아서 이제 조금 이렇게 비슷하게 하면서 되는데, 고영태 씨는 본인만의 꺾기가 있고 본인만의 색깔이 있어요. 사실 되게 신선했어요.
어, 진짜 신선했어.
그러니까 어떤 특정 가수를 영향을 받지 않은, 근데 고영태 씨가 제가 볼 때 혼자 노래를 막 부르면서 연습한 그 결과물인 것 같아서 높은 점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너무 좋았어.
어, 일단 기본적으로 호흡이 잡혀 있으시니까 엄청 음이 안정적이고 그 다음에 또 리듬을 타고나신 분 같아요.
네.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들어가는 그 bending이랑 꺾기들이 아주 고수의 리듬을 어, 보여주셨기
어.
네네.
때문에 충격입니다.
와, 네. 그러게요. 이 의상을 본인이 직접 만들었습니다.
와.
저 어려워, 어려워.
대단하다, 대단해.
저기 뒤에 뒤에 것도 하나하나 본인이 꼽고.
예, 동대문에서 구천 원 주고 사서 하나씩.
이야.
하나에 구천 원입니다.
진짜 대단하시다.
뒤에 한번 보여주세요. 야. 오.
야.
진짜 노력이 대단하다.
야.
지금 본인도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게 의상이요.
진짜.
벨트 쪽에서 절묘하게 우리가 민망할 수 있는 부분이 가려져 있어요.
정확히 가렸어.
정확히. 그리고 치마 부분도 그렇고 디테일이 살아 있습니다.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아.
멋있다, 멋있어.
네, 직장부의 이제 출발이 좋습니다. 고영태 올하트로 본선에 직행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멋있다, 멋있어.
와, 나, 나 홀딱 빠졌네.
진짜 잘하시네. 진짜 잘하네.